마침내 졸린 분위기가 흔들렸다. 그리고 격렬하게 살인 재판이 법정에서 시작되었다. 그것은 즉시 마을 사람들의 대화에서 가장 흥미로운 주제가 되었다. 톰은 그 이야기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살인사건에 대한 모든 언급이 그의 가슴에 전율을 일으켰다. 불안한 양심과 두려움 때문에 그는 마치 사람들이 자기 앞에서 떠보려는 듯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았다. 그가 이 살인사건에 대해 알고 있다고 의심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런 소문들 속에서 변할 수가 없었다. 그것은 그를 내내 오싹하게 만들었다. 그는 허크를 외딴 곳으로 데리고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다. 잠시라도 속을 터놓는 것이 약간의 위안이 될 것이었고, 자신과 같은 괴로움을 겪는 사람과 이 무거운 짐을 나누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았다. 게다가 그는 허크가 입을 잘 다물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다.
허크, 너 혹시 누구한테 말한 적 있어? 그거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너도 알잖아.
아, 당연히 말 안 했지.
한마디도 안 했어?
한마디도 안 했어, 맹세코. 왜 그러는데?
그냥 겁이 나서.
왜 Tomsawyer? 만약 그게 밝혀지면 우리 이틀도 못 살아남는 거 알잖아.
톰은 그 말을 듣고 좀 더 안심했다. 잠시 후
허크, 아무도 너한테 말하게 할 수 없겠지?
내가 말하게 한다고? 글쎄, 내가 인디언족 그 악마한테 익사당하고 싶다면야 말하겠지. 하지만 그런 일은 없을 거야.
그렇다면 다행이야. 우리가 입만 다물고 있으면 안전할 거야. 그래도 다시 맹세하자. 더 확실하게.
나도 동의해.
그래서 둘은 다시 한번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엄숙하게 맹세를 했다.
요즘 마을 사람들은 뭐라고 떠들어, 허크? 나도 엄청 많이 들었어.
떠드는 거? 그냥 머프 포터, 머프 포터, 머프 포터뿐이야. 계속 그 얘기만 하니까 땀이 나고 숨고만 싶어.
나도 똑같아. 나한테도 계속 그 얘기뿐이야. 난 그 사람 이제 끝난 것 같아. 가끔 안쓰럽지 않아?
거의 항상 그래. 거의 항상. 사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해를 끼친 적은 없잖아. 그냥 물고기 좀 잡아서 술살 돈 벌고 빈둥거리긴 하지만 솔직히 우리도 다 그러잖아. 적어도 우리 대부분은 목사 같은 사람들 빼고. 그래도 좋은 면도 있어. 한 번은 물고기 반쪽을 나한테 줬어.
둘이 나눠 먹기엔 부족했는데도. 그리고 내가 운 없을 때 몇 번이나 나를 도와줬어.
맞아. 나한테 연도 고쳐줬고 낚싯줄에 바늘도 달아줬어. 우리가 그를 빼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우린 그를 못 빼낼 걸, 톰. 그리고 설령 뺀다고 해도 아무 소용 없어. 또 잡힐 거야.
그래. 그럴 거야. 그래도 사람들이 그를 마치 엄청나게 나쁜 사람인 것처럼 욕하는 게 너무 싫어.
나도 그래, 톰. 정말이지. 사람들은 그가 이 나라에서 가장 피에 굶주린 악당처럼 보인다고 말하고 왜 아직 교수형을 당하지 않았는지 의아해해.
맞아. 항상 그렇게 말해. 그가 풀려나면 사람들이 그를 린치할 거라고 하더라.
그리고 진짜 그렇게 할 거야.
소년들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지만 별다른 위안을 얻지는 못했다. 황혼이 깔릴 무렵 그들은 작은 외딴 감옥 근처를 서성이고 있었다. 아마도 막연한 기대 때문이었을 것이다. 어쩌면 무언가가 일어나 이 상황을 해결해 주기를 바랐던 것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불행한 죄수에게 관심을 갖는 천사도 요정도 없는 듯 했다. 소년들은 이전에도 여러 번 했던 일을 반복했다. 그들은 감방 창살로 가서 머프 포터에게 담배와 성냥을 건네주었다. 그는 감옥의 일 층에 있었고 그곳에는 감시인도 없었다. 그들이 가져다 준 선물에 대한 포터의 감사한 마음은 이전에도 늘 소년들의 양심을 찔렀지만 이번에는 더 깊이 찔렀다. 그들이 느끼는 비겁함과 배신감은 극에 달했다. 그때 머프 포터가 말했다.
너희들은 나한테 정말 잘해줬어. 얘들아, 이 마을에서 그 누구보다도 말이야. 그리고 나는 그걸 잊지 않아. 절대 잊지 않아. 난 자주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지. 나는 예전에 애들 연도 고쳐주고 어디가 좋은 낚시터인지 알려주고 할 수 있는 한 돕곤 했었지. 그런데 이제 내가 곤경에 빠지니까 다들 잊어버렸어. 하지만 톰은 안 그래. 허크도 안 그래. 너희는 날 잊지 않아. 그리고 나도 너희를 잊지 않아. 자, 얘들아. 난 끔찍한 짓을 저질렀어. 그땐 술에 취해 미쳐 있었어. 그렇게 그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어. 이제 난 교수형을 당해야 해. 그게 맞아. 맞고 그게 최선이기도 하지. 난 그렇게 생각해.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 하지만 그 얘기는 하지 말자. 너희들까지 기분 나쁘게 하고 싶진 않아. 너희는 날 도와줬으니까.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절대 술 취하지 마. 그러면 너희는 이런 꼴 안 당할 거야. 조금 더 서쪽으로 가봐. 그래, 그거야. 이렇게 곤경에 처했을 때 친구의 얼굴을 보는 건 정말 큰 위안이 돼. 여기 찾아오는 사람은 너희들 뿐이야. 좋은 친구들, 진짜 좋은 친구들. 서로 등에 업혀서 좀 더 가까이 와줘. 내가 너희 얼굴을 만지게. 그거야. 악수하자. 너희 손은 창살을 통과할 수 있지만 내 손은 너무 커서 안 돼. 작고 연약한 손이지만 이 머프 포터에게 큰 힘이 됐어. 그리고 더 도와줄 수만 있다면 분명히 도왔을 거야.
톰은 비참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다. 그날 밤 그는 끔찍한 악몽에 시달렸다. 다음 날과 그 다음 날 그는 거의 저항할 수 없는 충동에 이끌려 법정 근처를 서성였다. 하지만 억지로 들어가는 것을 참았다. 허크도 같은 경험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피하려고 애썼다. 때때로 어딘가로 떠나버리지만 다시 끌리듯 법정 주변으로 돌아왔다. 톰은 법정에서 항아롭게 나오는 사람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었다. 그러나 늘 듣게 되는 것은 가슴 아픈 소식뿐이었다. 머프 포터를 향한 올가미는 점점 더 단단하게 조여오고 있었다. 이틀째가 끝날 무렵 마을 사람들의 말은 인디언조의 증언은 확고하고 단 한 점의 의심도 없다. 배심원단의 평결이 무엇일지는 이미 정해진 것이나 다름없다. 라는 내용으로 굳어졌다. 그날 밤 톰은 늦은 시각까지 밖에 있었다. 그는 창문을 통해 방으로 들어왔다. 엄청난 흥분 상태였고 한참 동안 잠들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모두 법원으로 몰려들었다. 이날이야말로 대단한 날이었기 때문이다. 법정을 가득 채운 방청객들은 남녀 비율이 비슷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배심원단이 입장해 자리를 잡았다.
곧이어 창백하고 초췌하며 겁먹고 절망한 모습의 머프 포터가 쇠사슬에 묶인 채 끌려나와 모든 호기심 어린 눈길을 받을 수밖에 없는 곳에 앉혀졌다. 그리고 인디언 조 역시 전혀 동요 없는 표정으로 눈에 띄는 자리에 있었다. 잠시 후 판사가 도착했고 보안관이 법정 개정을 선언했다. 변호사들의 속삭임과 서류 정리 등이 이어졌다. 이런 사소한 절차들과 지연이 쌓이면서 법정 내부는 점점 더 긴장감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갔다. 이제 한 명의 증인이 호출되었다. 그는 살인사건이 발견된 날 아침 일찍 머프 포터가 시냇물에서 씻고 있는 것을 보았으며 그가 즉시 몰래 도망쳤다고 증언했다. 몇 가지 추가 질문이 오간 후 검찰 측 변호사는 말했다. 증인을 신문하시죠. 그러나 피고인의 변호인은 이렇게 답했다. 저는 질문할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 증인은 시체 근처에서 발견된 칼에 대해 증언했다. 검찰 측 변호사가 다시 말했다. 증인을 신문하시죠. 그러나 머프 포터의 변호인은 똑같이 답했다. 저는 질문할 것이 없습니다. 세 번째 증인은 그 칼이 포터의 것이라는 것을 여러 번 본 적이 있다고 맹세했다. 하지만 포터의 변호인은 여전히 질문하지 않았다. 방청석의 사람들 얼굴에는 짜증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 변호사는 자기 의뢰인의 목숨을 아무런 노력도 없이 내던지려는 것인가? 여러 명의 증인이 살인 현장에서 포터의 수상한 행동을 증언했다. 그러나 그들 역시 반대 신문 없이 증언대에서 내려왔다. 모두가 기억하는 그날 아침의 묘지에서 있었던 모든 불리한 상황들이 신뢰할 수 있는 증인들에 의해 하나씩 증언되었다. 하지만 포터의 변호사는 단 한 명도 반대 신문을 하지 않았다. 청중들의 혼란과 불만이 웅성거림으로 표출되었고 판사는 방청석을 향해 주의를 주었다. 그때 검찰 측 변호사가 마무리 발언을 했다. 이 나라의 선량한 시민들이 맹세로 증언한 바에 따라 우리는 이 끔찍한 범죄를 이 불행한 피고에게 명확하게 입증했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것으로 검찰 측은 진술을 마치겠습니다.
가엾은 포터는 신음하며 얼굴을 손으로 감쌌고 몸을 앞뒤로 부드럽게 흔들었다. 법정은 숨막히는 침묵에 휩싸였다. 많은 남성들이 가슴이 아파했고 많은 여성들은 눈물을 흘렸다. 이때 포터의 변호인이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다. 존경하는 판사님, 본 재판의 시작에서 우리는 피고가 술에 취해 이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주장을 펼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런 주장을 펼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서기에게 말했다.
토마스 소여를 호출하시오.
법정 안의 모든 얼굴에 당혹과 놀라움이 번졌다. 심지어 머프 포터조차도 마찬가지였다. 모든 시선이 톰에게 집중되었다. 소년은 겁에 질린 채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몹시 불안해 보였다. 그리고 법정의 엄숙한 맹세가 그에게 주어졌다.
토마스 소여, 유월 십칠일 자정 무렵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톰은 인디언 조의 철같이 굳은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 순간 그의 혀가 굳어버렸다. 방청석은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지만 그의 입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잠시 후 소년은 조금씩 기력을 되찾았고 겨우 목소리를 내어 일부 사람들에게 들릴 정도로 말했다.
묘지에 있었습니다.
조금 더 크게 말해보게. 두려워하지 말고. 자, 어디에 있었다고?
묘지에 있었습니다.
인디언 조의 얼굴에 경멸 어린 미소가 스쳐 지나갔다.
너는 혹시 호스 윌리엄스의 무덤 근처에 있었느냐?
네, 선생님.
조금 더 크게 말하게. 얼마나 가까이 있었나?
지금 제가 선생님과 있는 만큼 가까이요.
너는 숨어 있었나? 아니었나?
숨어 있었습니다.
어디에?
무덤 가장자리에 있는 느릅나무들 뒤에요.
인디언 조는 아주 미세한 반응을 보였다.
누군가 너와 함께 있었나?
네, 선생님. 저는 거기.
잠깐 잠깐만. 동행자의 이름은 말하지 않아도 된다. 적절한 때가 되면 우리가 직접 증인을 데려오겠다. 그곳에 무엇을 가지고 갔나?
톰은 망설였고 혼란스러워 보였다.
말해라, 소년. 주저하지 말고. 진실은 언제나 당당한 법이란다. 거기에 무엇을 가져갔지?
그냥, 그냥 죽은 고양이 한 마리요.
법정 안에서 작은 웃음이 터졌지만 판사가 이를 제지했다.
우리는 그 고양이의 뼈를 증거로 제시할 것이다. 자, 소년. 그날 있었던 일을 모두 말해보거라. 너만의 방식으로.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겁내지 마라.
톰은 더듬거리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러나 이야기에 점점 열중하면서 말이 점점 더 유창하게 흘러나왔다. 잠시 후 법정 안에서는 톰의 목소리 외에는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다. 사람들은 입을 반쯤 벌린 채 숨을 죽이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빠져들었다. 시간이 흐르는 것도 잊은 채 그 끔찍하고도 매혹적인 이야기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긴장감이 고조된 순간,
그러고는 의사가 널빤지를 가져가자 머프 포터가 쓰러졌어요. 그때 인디언조가 칼을 들고
번개처럼 인디언조가 창문 쪽으로 튀어올랐다. 그는 앞을 막아선 모든 사람들을 해치며 무자비하게 돌파했고 그 순간 사라졌다. 톰은 다시 한번 눈부신 영웅이 되었다. 노인들에게는 사랑받고 젊은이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다. 그의 이름은 불멸의 기록 속에 남게 되었으니 마을 신문이 그를 크게 치켜세웠기 때문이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교수형만 면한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 라고까지 믿었다. 언제나처럼 변덕스럽고 이성을 잃은 세상은 이제 와서 머프포터를 품에 안고 그를 이전에 모질게 대했던 만큼이나 아낌없이 감싸주었다. 그러나 그런 태도는 세상의 착한 면에 속하는 것이므로 너무 비난할 일은 아닐 것이다. 톰의 낮은 찬란함과 환희의 연속이었다. 하지만 그의 밤은 공포의 시간이었다. 인디언조가 그의 모든 꿈속을 떠돌았다. 언제나 그의 눈에는 파멸이 깃들어 있었다. 어떤 유혹이 있더라도 밤이 되면 톰을 밖으로 내몰 수 있는 것은 없었다. 가엾은 허크 역시 똑같이 비참하고 두려운 상태였다. 톰이 재판 전날 밤 변호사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기 때문이었다. 허크는 자신의 역할이 세상에 밝혀질까봐 몹시 두려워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인디언조의 도주 덕분에 법정에서 증언하는 고통은 피할 수 있었다. 허크는 변호사에게 비밀을 지켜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었다. 하지만 그게 무슨 소용이 있었겠는가?
톰의 불안한 양심이 결국 그를 재판 전날 밤 변호사의 집으로 몰고 갔고, 그는 세상에서 가장 음산하고 무시무시한 맹세로 닫혀있던 입을 억지로 열어 그 끔찍한 이야기를 쏟아내고 말았다. 이 일로 인해 허크의 인간에 대한 신뢰는 거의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 매일 낮이면 머프포터의 감사한 마음이 톰으로 하여금 진실을 말한 것이 다행이라고 느끼게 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는 차라리 입을 다물었더라면 좋았을 것 같았다. 톰은 반은 인디언조가 영영 잡히지 않을까봐 두려웠고 나머지 반은 그가 잡힐까봐 두려웠다. 그는 그자가 죽고 자신이 직접 그 시체를 볼 때까지는 절대 안심할 수 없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현상금이 걸렸고 온 나라가 샅샅이 뒤져졌지만 인디언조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러던 중 전지전능하고 경이로운 존재로 여겨지는 한 명의 탐정이 세인트루이스에서 왔다. 그는 이리저리 후적거리며 돌아다녔고 고개를 저으며 현명한 표정을 지었으며 자신의 분야에서 종종 나타나는 놀라운 성공을 거두었다. 즉, 그는 단서를 하나 찾아냈다. 그러나 살인죄로 교수형에 처하려면 단서가 아니라 범인이 필요했다. 그래서 탐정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 뒤에도 톰은 전과 똑같이 불안한 상태였다. 느릿한 나날들이 흘러갔고 하루하루가 지나갈수록 그의 두려움은 아주 조금씩만 가벼워졌다.